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스커뮤입니다. 어, 원래 월요일이라면 피스커뮤 매거진을 올려드려야 하는데 저희가 컴알못을 위한 조립 피씨 가이드를 진행 중인데 일부 컴알못 분들이 진행이 좀 느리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조립 피씨 가이드 외에 제품 리뷰도 하고 있고 매거진도 진행하고 있고 그 외에 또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기타 작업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행이 좀 지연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부분을 고려해 어, 당분간은 월요일에 올려드렸던 매거진을 잠시 휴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조립 가이드와 제품 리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아마 작업을 해서 올려드릴 것 같은데요. 다음 주나 아니면 길면 다다음 주까지 매거진은 휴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컴알못을 위한 조립 피씨 가이드 네 번째 시간으로 메모리 편이 되겠는데요. 앞선 시간에 씨피유와 메인보드를 설명하면서 컴알못 분들이 부품을 고를 때 어려워하는 부품 중에 하나가 씨피유와 메인보드라고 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부품을 설명하고 나면 사실 나머지 부품들은 크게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설명하거나 길게 설명할 것이 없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좀 덜 지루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일단 메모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세대별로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 이십 년 전에 나온 메모리부터 최근에 나온 메모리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에스디램, 디디알 원, 디디알 투, 디디알 쓰리, 디디알 포. 자, 예전에 나온 메모리나 지금에 나온 메모리를 보면 크기와 길이는 모두 동일하죠. 하지만 서로 호환은 되지 않습니다. 자, 크기와 길이가 똑같지만 눈으로 봤을 때 하나의 차이점이 있죠. 바로 메모리 아래쪽에 있는 이 작은 홈들의 위치가 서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메모리를 장착해보면 규격이 다른 메모리일 때는 장착이 되지 않는데 요즘 나오는 메인보드들은 모두 디디알 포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슬롯 부분을 보면 이렇게 중간쯤에 작은 칸막이가 적용되어 있는데 바로 여기가 홈과 맞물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디디알 포를 장착해보면 이렇게 장착이 되고 디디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자, 홈이 안 맞죠? 그리고 디디알 투도 역시 홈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크기와 길이가 똑같지만 바로 이 홈 부분 때문에 서로 호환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물론 새롭게 피씨를 맞추는 분들은 요즘 판매되는 메모리가 모두 디디알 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오 년 전이나 칠 년 전에 쓰고 있는 피씨에서 메모리만 추가로 구입해 업그레이드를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자신의 피씨에서 메인보드가 어떤 메모리를 지원하는지를 꼭 확인해 봐야 하겠습니다.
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메인보드의 중간쯤, 그러니까 씨피유가 장착되는 아래쪽에 보면 메인보드의 모델명이 대부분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명을 검색해보면 해당 메인보드에서 지원하는 메모리의 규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메모리 슬롯 주변에도 이렇게 지원 규격을 표기해 놓기 때문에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메모리를 구입할 때 보면 가격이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건 뭐 몇만 원짜리, 어떤 거는 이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넘어가는 모델들이 있죠. 메모리도 역시 씨피유와 마찬가지로 고성능일수록 비싼데 메모리 모델명을 보면 중간쯤에 숫자가 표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가 메모리의 클럭, 다시 말해 메모리의 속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속도가 높아질수록 고성능이고 가격도 높아집니다. 또한 숫자 앞에는 용량이 표기되어 있는데 팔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 이런 식으로 용량이 늘어나면 역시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고성능 메모리라는 것은 오버클럭이 적용된 메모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앞선 씨피유 시간에서도 언급했지만 씨피유가 가지고 있는 기본 클럭 속도보다 더 클럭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것이 오버클럭인데, 이와 마찬가지로 메모리도 기본 장착했을 때 작동되는 속도보다 더 올릴 수 있는 것이 메모리 오버클럭입니다. 모든 메모리가 오버클럭을 지원하지만 클럭 속도가 올라가는 수치는 모두 랜덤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오버클럭을 설정할 수도 있고 메모리 제조사에서 해당 제품을 만들 때 오버클럭 테스트를 통과한 설정값을 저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기능이 바로 xmp 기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메모리를 고를 때 보면 에스엠피라고 적힌 부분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엠피가 적용된 메모리를 구입했을 때는 메인보드에 장착한 후 메인보드 씨모스에서 xmp 안에 저장된 오버클럭 설정값을 불러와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 만약 이 에스엠피를 사용하지 않으면 장착했을 때 기본 속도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 xmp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메인보드 역시 오버클럭을 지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선 메인보드 시간에 제가 오버클럭을 지원하는 칩셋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바로 그 칩셋들이 이 xmp 기능도 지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버클럭이 적용된 메모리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 이렇게 방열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물론 xmp 기능이 없는 메모리에도 방열판이 적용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조립 피씨를 맞추다 보면 메모리 한 개보다 두 개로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얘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그것은 싱글 채널과 듀얼 채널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 간단히 얘기하면 데이터가 처리되는 대역폭이 넓어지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메모리 한 개일 때는 일 차선 도로, 두 개일 때는 이 차선 도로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하이엔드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쿼드 채널까지 지원을 합니다. 자, 오늘은 메모리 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앞선 씨피유나 메인보드보다는 짧았죠. 그만큼 나머지 부품들은 크게 어려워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래픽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